이번은 여러분들이 자주 찾는 물음이에요. 선악설하고 선선설 있죠? 음, 이것을 여러분들 뭐라 그래요? 먼저 착하다, 먼저 악하다. 근데 아기가 태어나면 엄마 젖을 일단 본능적으로 빨죠? 먼저 먹으려고. 음, 둘째한테 양보 안 하고 아빠한테 양보 안 하잖아요. 아버님, 엄마 우유 드세요 안 하고 자기 혼자 먹잖아요. 그죠? 음, 그렇게 봤을 때 선악에 대해서는, 생존에 있어서는 선악을 물으면 안 돼요. 일단 생존하고 난 다음에 본인의 그 이성으로 선악을 판별하는 거예요. 그죠? 판단하고. 어, 그래서 결론은 뭐냐 그러면 본인이 급한 생존 앞에서는 선악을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. 그 논리를 따지게 되면 전쟁터에 간 당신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게 보이는 거예요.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급한 생존에서는 선악을 따지지 말고 생존하고 난 후 그것을 당신이 판별해 주면 돼요. 그게 선악설이에요. 이상입니다.